오빠, 우리 이 영상의 제목은 신혼부부 코스트코 브이로그로 찍을까?
제목이 어디 있어?
아니, 이제 영상 하나 만들면은 그 제목을 정해야 되잖아.
꺼 이제.
아, 아니. 여기 봐봐. 우리 독자들한테 인사해.
<laughs> 누구한테 인사를 해.
아, 독자 한 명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. 이거 영상을 보는 사람이 진짜 딱 한 명이라도 있지 않겠냐고.
코스트코 가는 거야.
어디게요? 맞춰보세요.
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 고양이 나올 때 됐는데.
이제 아씨, 깜짝이야. 저희 동네는 이렇게 고양이가 많습니다.
와우.
그래서 오빠가 야옹이 나올 때 야옹이 한 마리가 더 나옵니다.
또 있다. 제 임신은 두 마리나 있다.
어머, 야옹이가, 어머, 세 마리!
세 마리나 있었어?
세 마리나 있는.
10만원? 아, 그래, 뽑아놓고, 10만원 뽑아놔도 될 것 같아. 자네. 가자. 응.
나 다이아몬드 반지 갖고 싶다. 난 진짜 다이아몬드 반지 갖고 싶다.
영화에.
어? 이거 먹고 싶다.
뭐?
가나슈.
지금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.
나는 먹고 싶어. 그리고 저번에 약과 타르트 먹고 싶었어. 뭐야?
곰팡이 없는 거. 지난번에 산 곰팡이가 이렇게 있어. 괜찮아 보이지?
응. 샤인머스켓.
수민 거봉 먹자, 거봉. 야, 우리 과일이 좋은 것이지.
아, 샤인머스켓.
눈 감고 먹으면 똑같아.
몰라.
가위바위보 하자, 그러면. 맨날 수민이 먹고 싶으면 살 과일 사니까 가위바위보.
아니, 근데 오빠도 샤인머스켓 좋아하잖아.
좋아하는데 나 포도도 먹고 싶어.
우리 둘 다 좋아하는 거 너무 나 좀 안 좋아해.
수민이 거봉 싫어해? 뭐야. 선택적 저거 뭐야.
당연히 선택적으로 좋아하지.
이리 비싼 것만 좋아하는 거 봐. 응? 수민, 원래 2만원이었어?
어떤 거 같아?
아니야.
기억이 안 난다.
하루에 하나씩만 먹어. 끝. 큰데?
와, 너무 무서운데?
근데 고양이 왜 가만히 있냐? 일로와 가자.
그니까.
다음에 후레쉬 가져오자.
와. 야!
아니, 누가 날 바라보고 있는데 뭔가 했네.
야, 야, 오씨. 깜짝이야.
고양이 이건 뭐야?
고양이가 왜 이렇게 많아? 헐.
야!
저는 그릭 요거트를 먹을 때 오트를 한 스푼 넣어줍니다.
네? 언제부터?
저번에 넣었어.
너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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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나, 너, 너, 너의 그,
너 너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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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한 봐봐.
너, 너의, 너의 그.
둘 다 맞춘 거야 이번에 그럼? 뭔 소리야, 내가 먼저 했는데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숨도 나에겐.